자, 지금 인터넷에서 재미있는 논란이 하나 터졌습니다. 항공사 손님 대 승무원 간의 논쟁이 벌어졌는데요. 누가 맞는 말을 하는 건지, 누구 행동이 정당한 건지 여러분들이 직접 판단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사건 개요는 다음과 같습니다. 일. 손님이 카레밥을 주문했고요. 이. 직원이 깜빡하고 그냥 밥만 줘버렸습니다. 삼. 손님이 안 먹고 식사 시간 후에 돌려보냈습니다. 사. 중간 관리자가 등장해가지고 사람이다 보니 실수할 수도 있지 않겠냐라고 했고, 오. 고객은 이제 고객의 소리에다가 이와 같은 사실을 항의를 했습니다. 그래갖고 스튜어디스 직원들이 내부적으로, 회사 내부적으로 징계를 받았고 손님이 너무했다라고 빽거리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근데 내용을 보다 보면 손님이 나쁜 놈처럼 보이기 쉬우니까 이 점에 여러분들이 주의하시면서 객관성을 잘 유지하면서 항공사 직원들의 이야기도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그 제가 볼 때는 손님이 조금 지나쳤을지는 몰라도 근본적으로 봤을 때 잘못한 건 없는 것 같거든요. 한번 잘 보세요. 자, 여러분들 이제 내용 읽어드리겠습니다. 이건 이제 직원들이 쓴 글인가 봐요. 이제 커리, 왜 커리라고 하는지 몰라요, 요새 발음을. 기본적으로 우리 한국에서는 그냥 카레라고 했는데 카레, 그죠? 자, 뭐 어쨌든 카레를 시켰는데 구성품 중에 햇밥만 있고 카레, 어, 카레가 없었다. 그러면 다시 승무원 불러갖고 달라고 하면 되는데 그게 계속 기다림. 뭐지? 샤이 가이, 뭐 쑥스러운 사람인가? 결국 회수 시점이 돼가지고 승무원이 하나도 건들지 않은 트레이를 보고, 식판을 보고 왜 먹지 않았냐고 하니까 무엇인가 문제 있어 보이지 않느냐고 반문. 그리고 승무원은 다시 트레이 구성을 살피고 카레가 없는 것을 알아챔. 사과 후 갖다 주겠다고 하자 이미 회수 시간이니 치우라고 함. 처음부터 트레이에 그 이제 카레를 안 올려준 건 승무원의 잘못이 맞음. 부팀장이 가가지고 사과하면서 대화 중에 사람이 실수할 수 있지 않겠냐라고 했는데 이 말에 화가 났다 함. 제가 그 요약했던 거랑 여러분들 내용은 똑같습니다. 여러분들, 그죠? 밥을 시켰고 그 이제 카레가 제대로 안 나왔고 그 손님이 안 먹고 문제 있어 보이지 않냐고 확인해 보라고 했고, 그 승무원은 확인해 보니까 카레가 없는 것을 알아채고 사과한 다음에 다시 갖다 주겠다고 했지만 손님은 이제 기분이 나빠가지고 안 먹을 거니까 치우라고 했고, 그 부팀장이 중간 관리자가 그 한번 사태 수습하러 가가지고 사과를 하-, 했더니 이제 사과하면서 이 사람이 깨끗하게 사과만 한 거는 아니고 사람이 실수할 수 있지 않겠냐라고 했습니다. 그죠? 그 손님은 그 말을 듣고 이제 더 화가 난 겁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어떤 난리를 친 거는 또 아니에요. 자, 그래갖고 이거는 여러분들 그 손님이 썼던 그 글인가 봅니다. 이제 그 대한항공 내부 팜플렛 이런 데서 직원 교육용으로 어떤 제공되는 글인가 본데, 시-, 케이스, 케이스 삼 식사 메인 메뉴의 누락이라고 해갖고 글이 좀 길게 있습니다. 제가 이거를 읽어줘야 되나 고민이 드는데, 손님이 그 고객의 소리에다가 항의한 글 스스로 이제 자기 스스로 항변한 글도 한번 읽어보자고요, 여러분들.
자, 객실 서비스, 객실 서비스 중에 이제 식사 서비스 제공과 관련해서 본인은 담당 승무원을 통해 치킨 카레 밥을 선택하였습니다. 이후 선택한 식사를 담당 승무원을 통해서 수령하였으나 해당 식사의 주요 구성품인 치킨 카레가 누락된 채 이제 서비스되었고, 본인은 담당 승무원이 곧 해당 구성품을 제공할 것을 기대하고 지속적으로 기다렸지만 식사 서비스가 끝난 후 어 이제 식판의 수거가 진행될 때까지 누락된 구성품은 제공되지 않았습니다. 이에 그 뭐 식판 수거를 진행하는 다른 승무원이 왜 이제 음식을 드시지 않느냐라고 질의를 했을, 질의를 했을 때 무엇인가 문제 보이, 문제가 있어 보이지 않냐라고 제가 답변을 해주었습니다. 약간의 시간이 흐른 후 해당 승무원은 주요 구성품인 치킨 카레가 누락된 것을 발견하였고, 그제서야 해당 구성품을 가져다 주겠다고 하여 이미 다른 승객들이 모두 식사를 마친 상황이고 이제 식판까지 치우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그대로 그냥 치워줄 것을 요청하였습니다. 이후 승무원은 다른 타입의 식사라도 대신 제공이 가능하다고 알려왔지만 제가 거절했습니다. 한국인의 정서상 음식을 주는데 맨밥만 주고 식사를 하라고 하고 일행이, 내 일행들이 모두 다 먹을 동안 그것이 시정되지 않는다면 누가 그 상황에서 식사를 하겠습니까? 사실 저는 이런 상황에서도 밥은 잘 먹을 것 같습니다만, 자, 계속 내용 읽어드릴게요. 그 그저 객실 승무원의 본 업무는 기내 안전이라고 생각하고 있기에 굉장히 불쾌한 상황이지만 특별히 해당 승무원을 탓하거나 항의하지는 않고 넘어가기로 하였습니다. 요건 근데 조금 까탈스러운 사람인지는 모르지만 잘 넘어가시는 것 같아요. 어쨌든 뭐 난리치고 빽 한 건 아니잖아요. 이제 그러다가 여정 중에 약간의 수면을 취하고 나니까 어, 시, senior purser, 이게 여러분들 그러니까 영어 단어고 독일어 사전에도 나온 똑같은 단어가 나오는데 뭐 사무장이나 팀장을 말합니다. 중간 관리자를 말하는 거예요. senior purser. 갖고 이제 중간 관리자가 제 좌석으로 와가지고 해당 상황에 대해 전달을 받은 듯한 대화를 시도하였는데 논조는 결국 사람이 하는 일이다 보니까 실수를 할 수 있다였습니다. 물론 객실 승무원의 업무는 수행 중 사소한 실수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한 실수를 용인하고 이해하는 것은 그런데 예, 실수를 용인하고 이해하는 것은 서비스를 제공받는 고객이 할 일이지 해당 객실 서비스를 총괄하는 팀장 또는 사무장이 할 일이 할 만한 소리가 아닙니다. 그 부디 다른 승객들에게는 위와 같은 형태의 객실 서비스가 제공되지 않도록 노력해 주시길 바랍니다. 라고 글이 적혀 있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은 이 글이 어떻게 보이시나요? 뭐 저는 개인적으로 여러분들 문자 <laughs> 좀 읽었다고 일부러 유식해 보이는 척 말을 하는 걸 되게 좀 싫어합니다. 굳이 이런 것들은 이제 한국어로 백 퍼센트 한글로 번역이 가능한 부분인데 왜 이렇게 이제 영어를 많이 썼나, 뭐 무슨 뭐 소, 소프트웨어 뭐 공대생들이 전문 용어 대화하는 것도 아니고 이제 요 부분만 좀 이제 영어 단어를 남발한 부분만 거슬리지 사실 글 자체는 그렇게 큰 문제가 있는 것 같진 않습니다, 여러분.
그래갖고 이제 다음 내용으로 넘어가겠습니다. 그 회사에서는 승, 승무원의 부주의로 메인 메뉴가 빠져있는 그 뭐 식단을 제공했고 다른 승객들의 취식이 완료될 때까지 제공되지 않아서 승객이 이제 기분 나빠서 취식을 거부하고 불만 제기했다. 식음료를 제공하기 전에 메뉴 확인에 주의하라라고 회사에서는 또 행동 강령이 내려왔나 봅니다. 그래갖고 이제 그 뒤에 직원들끼리 이제 궁시렁대는 게 이제 진상 손님이라는 식으로 직원들끼리 그 커뮤니티에서 궁시렁대는 게 지금 커뮤니티에서 좀 문제가 된 상황입니다. 이게 이제 논란의 식단인 것 같아요. 카레가 제대로 안 나왔나 봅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햇반 반만 있고요. 어, 그래갖고 자 보면 뭐 앞에 이거는 직원 그 뭐 회사인가요, 여러분들? 산업기술평가관리원도 있고 대한항공도 있고 이렇던데 뒤에는 아이디가 있는데 제가 뭐 가려줬습니다. 자, 그래가지고 어... 나 전에 기내식 받을 때 치킨 커리 라이스를 맨밥만 주고 가길래 그냥 안 먹고 돌려보냈더니 사무장이 와서 직원이 일하다 보면 실수할 수도 있는 거 아니냐, 아니겠냐라고 하길래 기분이 좀 그래가지고 브이오씨 이제 고객의 소리를 넣었더니 이제 탑승 시마다 브이오씨 remark가 달리는 듯. 어, 탑승할 때마다 이 손님을 이제 요주의 인물로 확인하고 잘 확인해줘라 이 말인가? 무슨 말? 요거는 여러분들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고객의 소리 remark가 무슨 뜻인지 모르겠는데, 아, 그러니까 이 사람이 아, 해당 이거 항의 항의했던 사람이군요. 아, 이 사람이 항의를 했던 사람이에요. 갖고 밑에 이제 댓글이 달렸습니다. 대한항공 직원들의 댓글이 달렸어요. 너 때문에 한동안 난리였다. 내용물 확인 꼼꼼히 하고 이 차 삼 차 체크하라고 이러면서 짜증을 내줘. 눈 째고 너였냐 이러고. 근데 왜 안 먹고 돌려보내? 잘못한 건 맞는데 불러가지고 카레 달라고 해서 먹었으면 되는 거 아니야? 라고 또 합니다. 대박, 형이었어? 이것 때문에 난리 났어 진짜로. 상벌 심의원, 심의위원회까지 올라갔어 이 건. 이제 <laughs> 직원들이 그 손님을 나무라고 있습니다. 와, 그 정도로 화가 났었니? 그 때문에 몇 명이 피해를 받는지 저렇게 써놓고 아무렇지 않구나. 당연히 고객의 소리를 쓸 수는 있지만 그냥 기분이 좀 그래. 쓴 편지 하나에 몇 명이 힘든 시간을 보냈는지. 그 헐, 그때 아침 시간대라 밥 생각도, 아, 이거 손님이군요. 헐, 그때 아침 시간대라 밥 생각도 없고 해서 안 주면 안 먹지라고 생각하고 트레이 치우러 올 때 왜 안 먹었냐고 묻길래 다시 안 줘도 된다고 얘기하고 그냥 다시 잔 것뿐인데 그냥 냅뒀으면 그러려니 하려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이제 직원 하나가 또 이제 발끈해갖고 부들부들합니다. 와, 나 너무 열받아서 손이 부들부들. 있잖아, 당신 저 이제 고객의 소리에 조양호 회장이 직접 해당 승무원 면책하라는 내용 달았고 댓글 달았고 상벌심의위원회가 열렸고 팀장은 팀장에서 이코노미 일반 승무원으로 강등당했고 해당 승무원은 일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았던 십육 사번 승무원이었는데 징계받고 평생 진급은 꿈도 못 꾸게 됐어. 그리고 당신 브이오씨 터지고 나서부터 매번 우리 브리핑할 때마다 당신 브이오씨가 브리핑 룸 화면에 떡 올라와가지고 떡하니 올라와가지고 그 서비스 아이템 누락하는 일 없도록 조심하자 매번 항상 화제가 됐었어.
당신이 아무 생각 없이 올렸던 브이오씨로 인해 몇 명의 인생이 바-, 뒤바뀐 건지 단 한 번이라도 죄책감을 느꼈으면 좋겠어. 얼마나 열받고 화가 나서 그 글을 올렸던 건지는 모르겠지만 당신이 그 글 쓰고 발 뻗고 잤던 순간부터 몇 명의 승무원이 매일 밤 울면서 괴로워했는지 지금부터 조금이라도 느껴봤으면 좋겠어 라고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분위기 환기가 잘 되시나요? 자, 다시 한번 생각해 볼 만한 주요 논점입니다. 먼저 여러분들 승무원들이 즙 짜는 소리를 들어보면 직원 내부 징계가 다소 과해 보이기는 하는데 애초부터 근데 이거는 여러분들 손님의 잘못은 아니고 그 거기에 대응하는 회사 내부의 영역입니다. 회사 내부 경영상의 문제이고 징계는 회사가 알아서 할 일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볼 때 이거를 보면 이런 댓글을 보면 이제 손님이 되게 나쁜 진상 손님처럼 보이는데 또 우리가 한번 진지하게 생각해 볼 만한 부분이 뭐냐면 그러니까 이 직원년들은 자기들한테 월급 주고 돈 주고 서열 꽉 잡혀있는 회사 상대로는 찍소리도 못하니까 만만한 손님을 상대로 볼멘 소리를 한다고 밖에는 제가 안 보인다는 겁니다. 이제 직원들이 불쌍해 보일 수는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이 문제에서 손님이 가해자라는 식으로 몰아가는 것도 저는 잘못됐다고 생각하거든요. 이렇게 온라인 커뮤니티 같은 곳에서 손님을 씹어대는 모습들이 딱히 좋아 보이지는 않습니다. 저도 처음에는 닉, 닉네임을 공개하려고 했다가 제 사촌 여동생들이 떠올라가지고 그냥 가려준 겁니다. 이 아가씨들 또 피볼까봐. 자, 여러분들 그래서 먼저 일 번 손님의 입장입니다. 앞에서 굳이 이제 한글로 표기가 가능한 것들을 외래어, 영어 단어를 남발하면서 좀 거슬리는 말을 했, 하기는 했는데 뭐 그거는 제 개인 취향이고 어쨌든 요 부분은 정말로 맞는 말을 손님이 잘했습니다. 서비스 실수에 대한 이해와 관용은 손님의 몫이라는 겁니다. 어, 그리고 사과를 하면, 사과를 해야 되는데 왜 팀장이 와가지고 그럴 수도 있지 않냐는 식으로 말했냐 이겁니다. 손님은. 그죠? 한편 또 팀장과 직원들, 사무장의 입장에서 보자면 사람이 실수를 좀 할 수 있지 않겠냐라고 했던 게 지금 모든 문제의 시발점이 된 건데 사실 여러분들이 되게 조심해야, 조심하셔야 되는 게 이런 거는 여러분들 표현에 따른 뉘앙스의 차이가 또 매우 큽니다. 예를 들면 아이고 손님 정말 죄송합니다. 우리 스물 몇 살 먹은 막내가 이번에 새로, 새로 들어온 신입인데요. 기본적인 걸 빠뜨렸습니다. 사람이 살다 보면 실수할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고객님 한 번만 너그럽게 용서해 주세요. 라고 말할 때의 그 실수론이랑 아이 그 진짜 그거 좀 까먹을 수도 있는 거 아니냐. 사람이 살다 보면 그 실수도 좀 안 하냐? <laughs> 이제 이런 식으로 진상 고객을 대한다고 할 때의 그 반응을 보면 분명히 둘 다 듣는 사람 입장, 그러니까 부, 분명히 둘 다 사람이 살다 보면 실수도 할 수 있는 거 아니냐라는 똑같은 얘기인데 듣는 사람 입장에서는 매우 기분이 달라집니다, 여러분들. 그래가지고 아다, 한국말에 아다르고 어다르다 라는 소리가 있고 말 한마디에 천냥빚도 갚는다라는 속담이 있는 겁니다.
그 이제 유튜버 본인이었다면 이럴 때 어떻게 했겠느냐. 아마 저 같으면 사실 이제 그냥 처음 메뉴가 나왔을 때 어 저기요, 여기 카레가, 사장님 여기 카레가 안 나왔네요 라고 하고 끝냈을 겁니다. 아마 보통 여기서 끝났을 거예요. 뭐 근데 이제 그렇게 안 하고 뭐 어떻게 일이 엮였다 치자, 이 지금 이 사건처럼 이제 위에서 설명한 것처럼 만약에 팀장과 직원이 싸가지가 없었다면 저는 저도 당연히 본사 고객센터에 항, 강력 항의를 하는 거고, 그때는 이 사람보다도 더 강하게 항의를 했겠죠. 반대로 우리가 이제 정확한 사건 정황을 모르니까 만약에 팀장이 예의가 발랐다면 또 그 사건을 어, 그 설명 해명을 듣고 이제 뭐 그럴 수도 있는 일이죠 하고 당연히 또 넘어갔을 겁니다. 뭐 유튜버 얼음사이다는 개인적으로 오프라인에서는 대인관계가 굉장히 원만한 성격입니다. 제 스스로 하는 얘기지만 식당과 관공서 같은 데서 만나는 직원들한테는 기본적으로 굉장히 예의가 바른 편이고요. 제가 굉장히 그런데 매너에 신경을 씁니다. 그러니까 나한테 뭐 절대로 이제 그러니까 갑질을 할 수 없는 그런 사람들 있잖아요. 뭐 우리가 어디 식당을 간다든지 호텔이나 레스토랑을 간다든지 만나는 그런 직원들, 내가 함부로 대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입장에 있다 하더라도 절대로 저는 그렇게 안 합니다. 그런 거 되게 조심해요. 그러니까 그냥 개인만의 남다른 철학입니다. 뭐 아버지한테 개인적으로 밥상머리 교육을 좀 잘 받아서 그런 점도 있고, 아버지가 제가 어릴 때부터 공공장소에서 예의 바른 어떤 그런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제가 그걸 보고 배운 부분도 있고, 늘 말씀드렸지만 저는 그냥 뭐 정말 보잘것없는 평범한 일반인인데 그런 공공장소, 뭐 식당, 호텔, 레스토랑 이런 데 갔을 때 직원을 대할 때는 거의 그러니까 제가 뭐 유명인사나 정치인인 것처럼 그러니까 굉장히 조심합니다, 행동을. 그 굳이 그 직원들의 기분을 나쁘게 해서 제가 얻을 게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저는 바깥에서는 굉장히 이제 대인관계가 원만하고 매끄러운 성격입니다. 예의 바르고 어지간한 실수에도 너그럽게 대하는 편이에요. 뭐 말 나온 김에 뭐 말씀드리자면 저는 뭐 군대에서도 그 흔한 욕설과 갑질을 단 한 번도 안 했던 사람입니다. 그래갖고 그 저는 이제 나이를 먹고 이십 대 후반에 군대를 또 늦게 갔다 왔었는데, 그래갖고 후임 동생들은 지금도 연락하고 지내고, 어 제가 살던 방에, 지금은 또 다른 곳에 살지만 제가 살던 방에 또 우리 후임 동생들이 또 놀러 온 적도 있고 그랬어요. 전역하고 나서. 뭐 그 정도면 제가 어떤 사람이다 정도는 또 여러분들한테 전달이 될 겁니다. 뭐 대한민국 정치인들, 소신 없고 양심 없는 정치인들 깔 때랑 제가 바깥에서 일반 사람들 대할 때하고는 전혀 다르다는 점 또 여러분들한테 좀 어필을 하는 거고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위 사건만 보고 사실 우리가 그때 당시에 어떤 그 뭐 사무장과 팀장의 뭐 말투라든지 뭐 이런 예의 바름의 예의가 바르고 그르고의 이런 문제들은 사실 우리가 완벽하게 그 뉘앙스와 정황을 알기는 어렵습니다. 뭐 블랙박스가 있는 것도 아니고 두 사람의 서로 다른 댓글이 전부니까요.
뭐 그래서 여러분, 여러분들 결론입니다. 남에게 업무상 실수를 저질렀을 때는 정중하게 사과부터 하자. 그리고 이 위 사례와는 별개로, 위 사례에서는 우리가 뭐 손님이 뭐 나쁘다 이렇다고 하긴 어려우니까요. 확정된 게 없으니까 위 사례와는 별개로 사회 각처 서비스 직종에서 갑질, 손님의 갑질 같은 거는 사실 오랫동안 논란의 대상이 되어온 것도 사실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도 직원들도 누군가의 가족이고 사람이고 어딘가에 가서는 손님일 수 있다는 점을 우리가 또 항상 그 생각을 하고 이제 서로 너그럽게 존중하면서 살자. 이게 제 최종적인 생각입니다. 저는 기본적으로 가능하면 이 번처럼 살려고 많은 노력을 하는 사람이에요. 진짜 일반, <laughs> 진짜 일반인 기준으로 매너나 예의가 상위 일 퍼센트라고 생각을 하는데 가끔 보면 정말 나 같은 사람조차 화가 날 수밖에 없을 정도로 싸가지 없는 직원들을 만나는 경우가 또 우리가 살다 보면 있죠, 여러분들. 그러니까 우리가 일 번과 이 번에서 서로 이제 다 각자의 역할에서 잘 줄타기를 하자. 이런 게 오늘의 최종 결론입니다. 업무상 실수를 해, 내가 실수를 했을 때는 또 남한테 정중하게 사과를 하고, 반대로 내가 누-, 손님이 돼가지고 어떤 서비스 업소에 갔을 때는 또 갑질하지 말고 직원들한테 좀 예의 바르게 가능하면 잘해주자. 매끄럽게 좋게 좋게 지나가자. 뭐 이런 게 결론입니다. 어쩌면 사실 지금 대본에도 없는 얘기를 제가 하는 건데 말하다 보니까 떠올라서요. 어떻게 보면 오늘의 제일 중요한 결론은 이겁니다, 여러분들. 핵심은 아다르고 어다르다, 말 한마디에 천냥빚도 갚는다라는 이 말을 반드시 기억하자는 겁니다. 똑같은 말이라는 게 여러분들 어떻게 얼마나 완곡하게 표현하느냐에 따라서 듣는 사람들의 기분이 완전히 백팔십 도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항상 우리가 이제 요 부분을 기억하면서 싸가지 없게 말하지 말고 싸가지 좋게 말하는 착한 사람이 되자, 개념 있고 말 잘하는 사람이 되자라는 게 오늘의 가장 중요한, 더불어 사는 대한민국에서 가장 중요한 어떤 에티켓, 매너 교훈이라고 결론 내릴 수 있겠습니다. 다들 수고하셨고요. 이제 오늘이 벌써 목요일입니다. 내일 하루만 버티면 또 여러분들 주말 불금이죠. 다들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 힘내시고 으쌰으쌰 힘내시고 우리 또 한번 잘 살아봅시다. 수고 많으셨습니다.